길을 잃은 것 아닌가?
아, 까비. 탈론 잡았어, 탈론. 솔킬. 아, 해볼마.
알리비 난리 났어요.
지금 탈론 숨 못 쉬어요, 지금 탈론.
산소호흡기?
뭐요?
산소호흡기 필요한가? 탈론?
이 절대로
위험한데, 근데 약간.
헤카림 무섭네.
로밍 가능, 님?
저요? 조심. 헤카림이네.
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인가?
잡아요, 잡아요.
여기 헤카림인데?
아, 뭐야! 아!
약인데?
저 어떻게 좀 잡아라! 야, 야, 이. 저거 전나님이? 오케이, 어시스트! 오케이, 어시, 어시, 어시. 제 목소리 지금도 안 들려요?
들려요?
잘 들려요?
네. 이블린 뭐 잠수 탔냐고요?
근데 왜 안 들리는 척해요? 아.
집으로 가는 길을
아니 나 혼잣말 하는 줄 알았죠. 이블린 잠수 타나? 이러면서.
컹스.
근데 나한테 얘기한 건지 그 방송 본 사람한테 말한 건지를 모르겠어.
방송에 시청자 2명 있다고요, 지금.
내가 물어볼 땐 대답도 안 하고 안 하면 말하고.
소통할 시청자가 없다고요, 지금.
<clears throat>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이 먼 길을 나서
어, 미드.
이 야필패의 전설 시작되나? 아, 근데 이브린님 뭐 하는 거야? 헤카림 지금 4킬이나 먹고 이브린은 5렙이야, 지금.
바람을 따르듯
아, 또 왔어요. 아, 진짜 너무 많이 오네.
탈진 걸어요. 늦게 걸었어, 너무.
아, 진짜 간만에 저 진짜 멘탈 터질 것 같아요, 지금. 아. 저 갈게요. 회오리만 스무스하게 좀 맞춰줘요.
와드 있을 건데? 핑어 있어요.
네?
핑어 있어요.
알리 각.
정의
회오리 슈르륵.
회오리 썼어요.
근데 알리 하는 애들은 왜 알리 궁을 항상 딸피로 쓰냐? 일로와. 도와줘요. 헤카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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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카림.
덤벼드는
오, 이걸?
아, 죽겠다.
와, 리븐은 또 언제 왔어? 아, 트런들님 텔 좀요. 아, 저 이번엔 좀, 저,
응?
아니요. 아, 남 탓하면 안 돼.
님 근데 Q밖에 안 쓰시는 것 같은데, 계속.
저요?
네.
제가 Q밖에 안 쓴다고요?
네.
저 장막도 써요.
안 썼어요, 님 여기 내려오면서.
컹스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,
조용해졌어.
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
저 뭐 하는 거야? 응, 맞아요.
난 말은 그럴싸.
아, 방금 미드 탈론 솔킬 완전 찢는 거 봤죠? 딜교 지리는 거 봤어요?
아니, 못 봤어요.
보탁. 징크스만 어떻게든 맞춰봐요. 징크스만. 바로 갑니다.
수
바로 가요. 전멸 회오리 걸려도 돼요. 회오리만 맞춰요. 회오리만 맞춰요.
정말 없어요.
회오리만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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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! 너무 일러.
잡았잖아요.
이걸?
끝나지 않아.
죽었다, 저 어차피.
위험했어, 위험했어. 어휴.
미드 안 막아요?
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
유령무의 태불망. 템트리 약간 스무스해지네요. 아, 타 세졌네.
검한
탈론 계속 키우는데.
뭐야? 아! 아, 탈론 노전멸.
아, 이쪽에 있다.
탈론 노전멸. 아, 이거는 탈론이 전멸 잘 썼네. 아, 실화 맞아요. <laughs> 실화 맞아요. 이즈리얼. 어? 앙 보보띠? 이즈리얼?
아, 아,
와, 이거 탈론 이상호가, 아니다, 아니다.
무조건.
아, 후반 조합 보면 무조건 이겨요, 이거, 진짜.
실추된 지 오래.
아, 좀 가까이 보세요, 아저씨.
좀 이따 한타 때 리븐 들어오는 것만 지켜줘요. 제가 진짜. 5인궁. 오?
저 열심히 할 테니까 님이나 잘하세요.
솔깃 하는데, 그래도? 트런들?
얘 뒤에 여기 가잖아요.
야, 스트론들. 잠깐만요, 저 뒤에 헤카림이요!
위로 빠져, 위로 빠져요.
저, 제발!
왜 뒤로 빠져요?
빠져나오면서 스무스하게 이진이 빨리 지원요!
위로 빠져야 돼요.
솔! 와, 태블망 하나 끼고 안 끼고 차이가 개 크네요. 탈론 자다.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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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론.
어디 갔는데?
야! 아, 이 개빡. 탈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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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체. 나이스 샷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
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.
뭐요?
기승이
아니, 미쳤냐, 너? 잡아.
이게 징크스 같은 이유인데?
어, 지금 bottom 징크스 노는 와중에 지금 다 밀고?
평화는 실추된 지 오래다.
어, 나석주 어서와라.
진짜. AD네요, 다. 아, 우리도 그렇네?
아이, 개. 아. 저 죄송한데, 잠깐만, 마이크, 잠깐만, 음소거 잠깐만 해주세요.
왜?
오, 좋아요! 야, 얘 때려, 얘 때려, 얘 때려! 야, 야, 씨. Airborne, airborne, airborne! 와.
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
회오리를 막아줘, 다이브 치는 거, 회오리.
과거보다
어, 이즈리얼 짤짤이! 공격력 100도 안 되는 거 탱수.
같이 맞았어요.
네?
아, 얘가 비정탄 바람에 같이 맞았어.
아니, 리븐이 분당 CS 200개를 먹었는데 트런들이 지금 100개? 오, 그래도 잘랐어요, 징크스.
이 칼 정말 오랫동안 먹고
어? 탈론, 미드 탈론, 미드 탈론, 미드 탈론. 탈론 미드요.
이 집에 집에 안 갔지. 간 사람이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 잘 봐요, 잘 봐요, 잘 봐요. 아, 지그재그 각이었는데.
우리. 어.
탈론, 탈론. 아, 여기, 리븐, 리븐. 저 탈진 있거든요? 야! 야, 알리 탈진, 씨발, 구아이네. 아, 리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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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븐이야, 리븐! 리븐!
그렇게 해주마.
응, 안 맞아? 좋아요! 보수! 어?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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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론! 잘 뺐어요, 잘 뺐어. 가고 있어요.
아, 나도 죽겠다. 탈론은 저렇게 키워놨어.
탱이라 쉽게 안 죽어, 이 새끼야. 지금 들어가면 못 이길 것 같은데, 리븐 양쪽 사이드에 있어가지고. 자, 이브린 뒤치기 좋아요!
저기 리븐이랑 헤카림 있을 것 같은데.
버티다가 이거 이길 각인데요?
어, 어떡해.
미드 이즈리얼! 저 여기 bottom 맞아, bottom, bottom.
아, 님 때문에 원딜을 못 보잖아요.
저 때문에 왜요?
님이 자꾸 여기 봐달라며.
아, 이진님, 잠깐만, 이진 좀 집중 좀 해주세요. 이진, 이 새끼 왜 이래? 바론 갔다. 바론. 바론이야, 바론, 바론, 바론. 바론 갔어! 바론 갔어요, 니마!
뭐, 어떡하라고.
가요, 빨리 따라와요! 빨리! 와, 먹혔네. 컹스. 님 화났죠?
저요?
네.
아니요?
아, 근데 탈론, 탈론 제가 자를게요, 탈론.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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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론. 탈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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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론.
화날 게 뭐 있어.
어떻게든 잡자, 어떻게든. 이 새끼 어떻게 따야 돼요. 컹스.
화날 게 왜 있어? 지금 플래티넘 아이디만 지금 3개인데 뭐 실버 하나 줬다고 열받을 리가 있나?
빨리 덤벼.
아, 죄송해요. 다음번부터는 절대 안 할게요.
아, 우와. 죽었.
이거 잠깐만. 아, 회오리? 아,
뭔데 쟤는?
어? 아, 리븐 데미지.
주인.
아, 이마
네?
미안해요.
에이, 이미 야수 픽할 때부터 질 줄 알았어.
네?
네?
아, 3연승 하는가 했는데.
사실이잖아.
아, 컹스. 죄송해요, 진짜.
그런 걸 미안하다고.
아. 오늘 고생했어요. 제가 오늘은 더 안 잡을게요.
트롤한 것도 아니고.
네.
그쵸?
잠은 제가 야수 좀 더 연습해서 올게요.
<laughs>
하, 컹스.
야수 접어요. 하지마. 하지 마요.
고생했어요. 잘 자요.
바이.
굿바이. 오늘도 고이트롤 성공! 고이트롤인 척 하면서 원래 트롤이면서, 에휴, 이 보겸아, 씨. 고이트롤인 척 지렸네.